있으니까 그분 그대로 보내드리고.
주희 언니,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?
네. 지금 오늘 그 퀴즈 당첨되신 분들한테 이제 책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어떤 분들한테 보내드릴지 저희가 그 체크 확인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
어, 맞아요?
네.
네.
<laughs>
재훈쌤 역할은 뭐죠?
저 약간 약간 단무지인데 지금 좀 이따 활약 한번 해보려고요.
단무지.
어,
아직은 보조 역할.
자, 여러분, 다 맞습니다.
우와.
자, 포장을 합시다. 네. 어, 네 명이다.
뒤에 포장을.
긴데? 이거 강영민 쌤한테 드릴 거는 이거 이 두 권은 한, 어, 같은 분한테 두 권 드리는 거고.
어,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?
네, 저희 이 포장한 책을 이제 택배 본, 택배로 보내려고 지금 편의점으로 <laughs> 가는 길입니다.
네. 어, 편의점. 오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네요.
네, 여기 안에도 있어요. 네.
어, 자,
저희가 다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.
네. 가보시죠.
네.
포장 대기 중.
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?
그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께 그 퀴즈 당첨되신 분들한테 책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책을 포장하기 전에 이제 어떤 분들한테 보내드릴지 저희가 따로 파일을 만들어서 작성을 해놓고 있거든요.
네. 네. 음. 네. 음.
그래서 그 파일에 작성한 걸 프린트 하려고 합니다.
아. 보시죠.
뭐가 많이 추가됐네.
응, 우리가 한번 보내드리긴 했어.
경락쌤은 없는 거지?
어, 안 계셔.
댓글이 아니니까. 개인정.
개인정보라 가지고.
오.
아,
오, 지금 자료가 나오고 있네요.
그럼요. 나왔어.
오, 이렇게.
네, 이제 책을 사야 됩니다.
책을 사러 갑시다.
비, 비.
책 비용은 얼마야?
책을 사러 가봅시다.
비용은 그냥 내가 개인 카드로 결제하고.
쫑쫑쫑.
이거 한 번밖에 없다.
여기 여기 써있잖아. 안 겹치는 책 리스트 누나 머릿속에 있어 지금?
안 겹치는 책?
응.
음. 아, 원하는 건 흰색 뚜껑도 한 권 없나?
지금 뭐 하시고 계신가요?
지금 책을 이제 전자서점에서 사려고 합니다.
어,
공부 그 무슨 영상 찍어.
음.
일만 구독자 때 그때도 포장한 게 있거든? 근데 그때도 못 보내드렸어.
응.
메일이 안 와가지고.
응.
그래서 그 포장한 채로 그대로 있어.
왜 못 보냈대?
메일이 안 왔어.
아, 메일을 안 했구나.
그러니까
포장팀 대기 중.
자, 여러분. 자, 맞습니다.
선생님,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아, 저는 지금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포장하고 있어요?
네.
음, 기분 어떠세요?
기분이 어떠냐면은 어, 노가다를 할 생각에 신이 나네요.
신, 신이, 신이 나는 유진쌤 보고 계십니다.
노가다 발음 괜찮습니까?
뭐라고요?
말해줘.
아, 저희가 선물을 받았는데 그 작년에 감이당에서 공부하시던 김정락 쌤이라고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입원을 하시게 되셨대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이제 공부하고 싶은데 올, 올 수가 없잖아요. 근데 그 강감찬의 티비에서 이제 강의 영상이랑 뭐 청년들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영상들 계속 올리니까 그 덕분에 입원하 계시는 동안에도 이제 공부랑 방학원 소식도 계속 접할 수 있어서 그게 그 좋으셔서 그 고맙다고 이제 강감찬 팀한테 성금을 주신 거예요.
음. 음. 음.
덕분에 그래갖고 저희가 맛있는 것도 먹고.
어. 와.
<laughs>
오. 그렇구나.
쌤 감사합니다.
와. 네, 감사드려요.
주희쌤, 이것은 뭔가요?
네. 택배 보내려고 택배 예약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.
어.
네.
어디 가는 길이세요?
네, 저희 이 포장한 책을 이제 택배 본, 택배로 보내려고 지금 편의점으로 <laughs> 가는 길입니다.
네. 어. 편의점. 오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네요.
네, 여기 안에도 있어요. 네.
어. 자.
저희가 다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.
네. 가보시죠.
네.
와, 다 마쳤네요.
네, 다음 달에 또 만나요.
와. 안녕.
안녕.
근데 그 내려가는 건 좋은데.